한국 게임이에요, 한국 게임. 자, 닉네임 적고 상인 지도자, 장군 지도자, 건축가, 과학자, 출시 예정 2개. 음량이 너무 큰 것 같으니까 70 정도로 줄이고 갈게요. 카드 단축키 표시해놓고 일시정지를 엔터로 하는 거 더 나을 것 같은데. 아니 뭐 일단 한번 해보자고요. 튜토리얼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봅시다. 과거의 상인 지도자, 과거의 교역으로 엄청난 부를 축적하였지만 도시가 파괴되면서 모든 자산을 전부 잃어버린 상인입니다. 그의 뛰어난 첫 거래술은 도시를 다시금 번영시키기에 충분합니다. 할인, 상인에게 카드 구매 시 25% 할인, 그러니까 패시브 효과죠 이건. 그리고 거래, 들고 있는 카드를 전부 버린 대신 버린 카드마다 보유금화의 3%, 지도자 레벨당 플러스 3% 획득. 튜토리얼 한번 진행해보고 갑시다. 래트로폴리스라 해가지고 이제 쥐를 모체로 해가지고 그 무너진 도시를 복구하는 게임이에요. 이거 디펜스인데 실시간으로 진행되면서 이 카드를 쓴다는 게 좀 독특하긴 하죠. 여기 새 정착지를 관리할 수 있는 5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카드를 사용하려면 금화가 필요하죠. 현재 가지고 있는 금화는 화면 좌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5초마다 세금을 징수해 확보하고 있지만 항상 모자라죠. 추가 금화를 획득할 수 있는 경제카드입니다. 치즈카드를 화면 위로 끌어올려서 사용해보세요. 돈부터 벌어봅시다. 아, 요런식으로? 오케이. 이쪽 방향에서 적들이 다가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빨간색 카드는 군사를 모집할 수 있는 군사카드입니다. 어서 군사를 모집해야 침략을 방어할 수 있죠. 금화 외에도 도시의 시민을 추가로 필요로 합니다. 아, 여기 보면 이거 인구수? 최대 인구수는 좌측 상단에 표시됩니다. 지금은 충분한 시민들이 모였군요. 도시의 방어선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어선에 군사를 배치해 침략을 대비합시다. 화살표를 클릭하면 선택 방어선에 배치된 모든 유닛이 인접 방어선으로 이동합니다.
군사가 배치돼 방어선이 파괴되거나 시민이 부족하게 되면 군사카드를 사용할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건물 카드입니다. 사용 시 지속 효과를 제공하지만 사용한 카드는 제거됩니다. 방어선으로 보호되고 있는 영토 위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서 집을 건설해 더 많은 세금과 시민을 확보합시다. 이런 식으로 빌드업을 쌓아가지고, 자, 건물을 지을 영토가 부족해지면 그루터기를 찾아보세요. 방어선 카드, 아니, 다시 뽑기. 아, 대충 그 뭐냐, 슬레이 더 스파이어에다가 디펜스 게임을 섞은 것 같네요. 근데 다만 이런 거 보면 좀 잘 만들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짜는 것도 빌드들 잘 짜야 되고. 자, 지도자 능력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슬라이드 하거나 이런 식으로. AD키. 마우스 휠은 안 먹히네요. 아, 휠은 이거지. 빌드? 들고 있는 치즈 카드마다는 필요 없고, 노동, 그리고 민병대는 여기다가 하나 더 들고 아, 이걸 먼저 썼어야 되는구나. 여기서는 좀 봐야 될 텐데 어디서 오냐. 여기? 자, 다시 뽑읍시다. <coughs> 전리품 상자를 얻어 확인해 봅시다. 집 건설, 카드 삭제, 금화 획득인데 집 건설이 나은 것 같아요. 건물 카드가 지금 없어도 너무 없거든? 기술은 뭐 나중에 나올 것 같고, 여기도 오는 거 봐서는 여기다 추가해주고, 곡물. 정착지에 상인이 찾아왔습니다. 상인은 주기적으로 찾아와 여러가지 카드들을 판매하니 잘 이용해야 합니다. 랜덤, 방어선, 채집, 방어선, 축사. 자, 축사를 하나 삽시다. 방어선도 아깝긴 하고, 막 이건 뭐야? 카드 플러스 2장. 다시 뽑기 비용이, 근데 골드가 없다.
자, 셔플하고 돈 펌핑하고 건설하고 축사 여기에다가 더 보내줍시다. 그 다음에 다시 뽑을게요. 도공, 경비병. 근데 도공을 먼저 쓰고 곡물, 그 다음에 지도자 능력을 한 단계 강화시키고, 그래, 지도자 능력을 강화시킵시다. 경비원만 쓰고 셔플 합시다. 치즈가 좀 많이 나와야 될 텐데. 치즈가 아무리 못해도 내 손 이걸 쓰고도 두 장이 더 있어야 돼요. 아, 이건 좀 내가 좀 잘못 선택했다. 그래, 이렇게 돼야지 좀 쓸만한 가치가 있지. 자, 카드 추가. 수동 120초마다 80금화. 채광. 모든 채광 카드 금화 획득량이 092 4% 플러스 4. 그런데 제가 지금 채광 카드가 별로 없기 때문에 채광을 지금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채광 빌드를 쓰는 거는 그렇게 막 좋다 생각이 안 되거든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오케이. 그러면 농장이 나을 것 같아요. 건물 빌드가 좀 더 낫고, 여기다가 배치를 해주고 팔고 셔플을 합시다. 자, 농장 짓고 <clears throat> 상인이 이제 슬슬 좀 와야 될 텐데. 이건 내가 너무 선택을 잘못했다. 자, 셔플 한번 해줍시다. 경비원이랑 민병대를 여기다 넣어주죠. 빨리 죽네. 여기도 오고 있긴 한데, 자, 대장, 전사한 쥐들의 유족들이 오열하며 이들의 합당한 장례의식과 보호상을 요구합니다. 많은 쥐들이 공감하고 있긴 하나 지금 그러기엔 자금이 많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도자 레벨을 올리는 건 웬 답이 없을 것 같은데? 카드 제거하긴 그렇고 이거 하면 분명히 인구수가 빠져나갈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응, 돈내. 자, 방어선. 사건을 확인하고 싶으면 두루마리를 누르세요. 도시 최고 대학들의 가장 최신 졸업반에서 엄격히 선별해 데려왔습니다. 관료는 자랑스럽게 말하며 여러 쥐들을 당신에게 보여줬다. 직접 선발했다니 실력면에서 믿을 수 있을 것 같다. 재정상 한 마리밖에 고용을 못한다. 사관학교 출신 고용합시다. 군사카드 비용 오케이. 자, 셔플. 방어선은 한 장 더. 그리고 시장 랜덤을 한 장. 자, 돈 펌핑 더하고. 지금 보면 요쪽이 방어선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얘 나가 죽으렴? 집카드 건설을 더합시다. 당신은 새로 확장한 영토를 둘러보던 중 나무 속에서 지어진 은신처를 발견했습니다. 당신이 문을 두드리자 힘없는 목소리가 문틈으로 새어나왔습니다. 나눠줄 음식도 없고 재워줄 공간도 없어요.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말고 그냥 떠나주세요. 목소리 주인이 선한 마음을 가졌다는 걸 눈치채고 그에게 선의를 베풀고 싶어졌습니다. 새 집을 가져오도록 합시다. 자, 세계수의 씨앗입니다. 씨앗 맛있다. 와이쩡. 빌드업을 좀 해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야, 가라. 니넨 가라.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뭐야, 관통해서 그냥 왔네. 일단 시장 건설하고 이 새끼부터 먼저 조져. 그 다음에 셔플 합시다. 들고, 그러니까 도공이 진짜 어떻게 보면 개꿀이야 진짜. 성직자, 영토 확장, 빠른 펌핑이 답이다. 자, 더 이상 도시에서 돈이 될 만한 게 없습니다. 도시 밖에서 뭐라도 잡아야 할 지경입니다. 나비를 사냥합시다. 너 다 이쪽으로 와라. 응? 뭐야? 아이고, 조졌네. 아, 얘네가 점프해서 오는 애들이구나. 아이고, 조졌다. 쥐들아, 미안해! 당신의 도시는 무너졌습니다. 12분. 약 12분. 카드 해금이 못 뜬 게 좀 그렇긴 하네요. 대충 알 것 같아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 있잖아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에다가 뭔가 좀 짜잘하게 섞은 것 같아. 근데 재밌는 것 같긴 하네요. 일단 튜토리얼